안내자의 말을 잘 따라야 돼. 안내 쓴 친구들은 준비 시작!
어디 있어? 앞으로. 앞으로.
음.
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가.
이게 왜 저래?
오른쪽으로 가.
우와! 우와!
야, 윤주야, 조심해. 목소리 듣고 간다.
옆에 오른쪽, 오른쪽.
목소리, 목소리. 눌러, 눌러. 저기 있어, 여기. 아니, 거기 아니야, 여기야, 여기야. 어.
와, 성공! 이 분 이십오 초!
오, 밝아.
우리가 설명을 하는데 이쪽으로 와! 이쪽이 어디예요? 눈을 감은 상태에서 보이나요? 안 보이나요?
이쪽 어디? 이쪽, 이쪽?
이렇게 뒤돌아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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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.
상대방의 왼쪽, 오른쪽을 헷갈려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. 우리가 진정한 배려를 한다고 했을 때 내 입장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맞을까요? 상대방의 입장으로 설명하는 게 맞을까요? 맞아요. 그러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우리가 방향을 설정해야 되고. 자, 이번 시간은 청렴의 탑을 쌓아라 시간입니다. 친구들이 마시멜로 탑을 쌓을 거야. 테이프로 붙여도 돼. 스파게티면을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 실로 묶어도 돼. 그리고 맨 마지막 스파게티면 위에는 마시멜로를 꽂으면 돼.
일단 싹 지어. 오케이, 내가 싹 지을게.
사, 사, 영, 삼십.
약간에 이게 이렇게 안 돼.
어, 진짜? 아, 괜찮아, 괜찮아. 미리. 가위 줘봐. 반칙할래? 야, 반칙이네. 가위. 아! 했잖아. 아니, 저 이게 뭐야? 그리고 붙이자, 이렇게. 와, 약간 진짜.
여기 밑에 잡아줘. 우리도 위로 빨리 가야 돼.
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하면.
아니.
아니, 그렇게 묶으라는 게 아니었어. 손 놔, 세영아.
삼 점 오! 삼 점 오십구! 이십칠! 팔 점 오! 자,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 제일 많이 했어요?
건들지 마.
건들지 마. 이렇게 해. 이렇게 해. 방금 그런 말도 했던 거 기억나요? 조급해하지 마. 우리 할 수 있어.
아니야, 저거 할 필요 없어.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
자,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어, 조급해하지 마 했던 조가 운, 우연치 않게 또 일 등을 했습니다. 자, 우리의 실행을 방해하는 말들, 서로에게 본인이 하겠다, 본인이 혼자 하겠다, 이런 말들은 우리가 무언가를 수행하는 데서 방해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함께 힘을 낼 수 있는 말들, 긍정적인 말들을 통해서 더 높은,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청년 체험 프로그램 청렴의 탑을 쌓아라 함께 해준 모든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청렴한 만들자.
세상을 파이팅!